꾸역꾸역 괴리 메우기 Muddling Through People. 엔비디아의 젠슨 황. 그가 보여준 것은 바로 muddling through 꾸역꾸역 해내기였습니다. 초기 사업은 실패했고 기술 표준은 혼란스러웠으며 모든 것이 불확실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번 피벗했고 길을 수정했습니다. 그래픽 칩에서 GPU로, GPU에서 AI로 그의 성공은 완벽한 계획의 결과가 아니라 불완전 속에서도 꾸역꾸역 버틴 결실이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성공이 특별한 이유는 모든 것이 명확했기 때문이 아니라 불확실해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연세대학교 신동엽 교수는 이런 사람들을 MuddlingThrough People이라 불렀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비전 속에서도 행동하는 사람들. 그는 말했습니다. 틀린 지도라도 있어야 움직일 수 있다. 움직임 속에서 비전이 자란다. 비전은 선언이 아니라 행동의 촉발제다. 진정한 리더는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불확실 속에서 길을 만들고 실행하고 수정하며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꾸역꾸역의 여정은 단순한 경영 전략을 넘어 신앙의 눈으로 보면 우리 삶과 하나님의 길을 닮았습니다. 계획과 현실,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뜻 사이의 괴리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사람, 그 한 걸음 한 걸음 속에서 우리는 은혜와 믿음의 길을 발견합니다. 불확실과 괴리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꾸역꾸역, 그것이 바로 신앙과 삶을 잇는 진정한 용기이자 리더십입니다.